안녕하세요, 신작가입니다. 일본 자민당 정부는 정작 해야 될 일은 안 하고 하지 말아야 할 일만 열심인 것 같습니다. 그 결과 일본에서는 비참한 일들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일본은 펙터X를 주장하며 일본인의 유전자가 우월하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주장이 말도 안 되는 주장임을 말해주는 사례가 있습니다. 현재 일본의 백신 접종은 멈춰있는 상태라고 볼 수 있습니다. 더디고 더딘 3차 백신 접종, 정부 계획 달성 어려워, 접종률 2.1%로 선진국 최하위. 일본의 3차 백신 접종은 전혀 진행되지 못하고 있습니다. 일본 정부는 애초에 3차 접종이 시작된 지난해 12월 876만 명, 올해 1월에 593만 명, 그 후 매월 1000만에서 2천만 명대로 접종을 진행할 계획이었습니다. 그런데 현재까지 263만 명 정도밖에 완료하지 못한 상황입니다. 일본 전체 인구 대비 접종률이 2.1%밖에 되지 않아 OECD 국가 중 최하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일본에서는 정말 황당한 일들만 벌어지고 있습니다. 우편물 7,000통 버렸다. 코로나 백신 접종권도 혐의로 우체국 직원 남성 체포. 우체국 직원이 7,000통이나 되는 우편물을 버리는 사건이 발생했고 그 안에는 백신 접종권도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전에도 소개했던 이 사건에는 세 가지 놀라운 사실이 숨어 있습니다. 첫 번째는 말도 안 되는 과도한 업무로 인해서 우체국 직원이 일탈 행위를 한 것입니다. 두 번째는 접종권을 우편으로 배달하는 아날로그 시스템을 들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접종권이 오지 않을 경우 전화하면 다시 보내겠다고 하며 무성의한 모습을 보이는 후생노동성의 태도입니다. 이렇게 되면 접종권을 복수 발급받는 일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현재 일본 정부는 의지가 없어 보입니다. 관련 기사에 대한 일본 네티즌들의 반응을 짧게 살펴보겠습니다. 이건 완전히 키시다의 인재입니다. 스가 총리였다면 적어도 고령자는 벌써 접종을 끝냈을 거다. 3차 백신 접종률은 선진국 최하위지만 국회의원의 세비는 최고네요. 한국은 이미 인구의 50%가 3차 접종을 마쳤다. 일본 2% 대 한국 50%, 게임이 안 된다. 속보, 전국 코로나 감염자 7만 명 넘어 사상 최다. 드디어 7만 명이 넘었습니다. 일본에서 감염자가 많이 나온다는 것은 그만큼 검사 수도 늘어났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26일자로 일본에서는 1일 감염자가 7만 명을 넘었습니다.
일본 전문가들은 이런 상황이 지속된다면 10만 명도 곧 넘길 것이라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관련 기사에 달린 일본 네티즌들의 반응을 보면 대체로 현재 일본의 상황을 제대로 알고 있는 듯합니다. 역대 최다 경신, 시중에 더 많이 감염이 퍼지고 있어 라는 소리가 많네요. 실제로 양성 판명자는 5배, 10배, 아니 100배일 수도 있겠네요. 그래도 대부분 경증 아니면 무증상이라면서요. 도쿄도의 사망자는 5명인가요? 좀 직설적일 수 있는데 판명된 데이터로 계산된 치사율, 중증화율은 이제 전혀 믿을 수 없을 정도로 과대한 숫자 아닌가요? 그래도 양성 반응을 보이면 며칠씩 격리해야 한다. 그러니까 증상이 다소 있어도 검사하지 않는다. 증상이 심해지고 있어 검사하고 싶다. 검사 장비가 부족해서 검사할 수 없습니다. 무료 진단 키트를 배포해서 무의미하게 양성자를 만들어 병상을 압박해 필요한 사람은 의료 서비스를 받을 수 없음. 뭔가 이상한 사이클에 빠져 있어요. 어쩌면 10만 명이 넘을지도 모른다. 실제로는 더 많겠지만 언론이 매일 감염자 수를 발표하는데 많은 국민들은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상태다. 평소에 할 수 있는 것은 손 씻기, 소독, 양치질, 마스크. 언제까지 이 상황이 계속될지 걱정이다. 인후통, 콧물 정도로는 병원 진료가 안 돼서 시판약으로 치료하는 사람이 많다고 생각한다. 검사 키트 증산도 모자라 일본 의사회 사재기 일어나나? 현재 일본에서는 항원검사와 PCR 검사 키트 부족이 심각해지고 있습니다. 현재 일본의 병원 중에는 코로나 양성률이 50%를 넘어서는 곳도 있습니다. 일본 국민 2명 중 1명은 양성자로 볼 수 있는 지역이 존재하는 것입니다. 여기에 검사 키트까지 부족한 상황입니다. 게다가 460만 회분의 검사 키트가 가야 할 곳에 가지 못하고 사라지는 일도 발생했습니다. 이를 두고 의료기관이 아닌 곳에서 사재기 했을 가능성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일본의 소아과들은 비상사태에 빠져 있습니다. 아기들의 경우 어디가 아픈지 증상을 말할 수 없기 때문에 진단키트가 그 어느 것보다 필요한 곳인데 진단키트가 부족한 데다가 제공받기로 한 진단키트도 도중에 사라져버렸기 때문입니다. 이런 일이 벌어지자 일본은 한국에 SOS를 요청했습니다. 한국의 SD바이오센서는 729억 원 규모의 코로나19 항원 신속 진단키트를 일본에 공급하는 계약을 체결했다고 24일 밝혔습니다. 이번에 계약이 체결된 SD바이오센서의 진단키트는 일본 후생성을 통해 기업과 학교, 병원에 공급될 예정입니다. 그런데 재미있는 것은 일본은 한국의 진단키트를 수입하지 않는 거의 유일한 나라였습니다. 일본 진단키트로는 변이를 잡아낼 수 없고 이 때문에 양성자가 많이 나오지 않았다는 이야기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더 이상 손쓸 수 없는 상태에 이르자 한국 제품을 전격 수입한 것입니다.
다른 건 몰라도 한국의 진단키트가 아이들을 위해 사용됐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의 일본 상황을 살펴봤을 때 확실히 알 수 있는 것이 있습니다. 일본어 발음 때문에, 신발을 벗기 때문에, 일본인의 유전자 때문에 감염되지 않는다는 것은 말도 안 되는 주장이라는 것입니다. 오히려 일본인들은 바이러스에 약할 수 있습니다. 대표적인 역사적 사례를 들어보겠습니다. 735년에서 737년 일본에서는 덴표역병이라는 감염병이 발생했습니다. 흔히 일본의 천연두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 병은 한반도를 통해서 전파됐고 기원은 여러 가지 설이 있습니다. 백강전투에서 돌아온 일본 병사들 몸에 잠복해 있다가 일본으로 퍼져나갔다는 설이 있고, 신라에 살고 있는 어부가 표류하다가 일본 본토에 떠밀려와 일본인들과 접촉하면서 감염됐다는 설이 있습니다. 당시 일본인들에게는 천연두에 대한 면역이 형성되지 않은 상태라서 735년에서 737년 동안 일본 450만 인구 중 150만 명이 죽어나갔습니다. 당시 일본 전체 인구 중 3분의 1이 사망한 것입니다. 이 당시 성인 사망률은 일본 전체 인구의 25%에서 35%로 추정되고 이로 인해 농촌 사회가 붕괴될 지경에 이를 정도로 심각했습니다. 농사지을 사람이 집단으로 사망하면서 농장과 논이 버려지게 됐고 그로 인해 기아가 발생해 조세와 요역, 병역을 담당하던 하층민들이 추가적으로 죽어나가면서 세수 부족으로까지 이어졌습니다. 그래서 737년 8월까지 전국적으로 세금을 면제하는 일까지 발생했습니다. 당시 정치적 입지가 강력했던 후지와라 가문 사남들이 천연두에 감염돼 사망하며 몰락하는 등 수많은 귀족들도 역병에서 자유로울 수 없었습니다. 천연두는 단일 병원체로 역사상 가장 많은 사람들을 죽인 무서운 질병이었습니다. 그런데 일본의 경우 8세기까지 천연두에 대한 면역이 전혀 없었고 국가가 사라질 위험에까지 빠지게 됐습니다. 이런 사실을 놓고 봤을 때 일본이 주장하는 펙터X는 존재하지 않을 가능성이 더 높다고 볼 수 있습니다. 오히려 섬에서 고립된 삶을 사는 일본인들은 질병에 더 취약할 수 있습니다. 천연두는 1977년 발병을 마지막으로 인류에 의해 박멸당했습니다. 코로나도 정복할 수 있는 날이 곧 올 것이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